알체라 플러스 미국 스톡스 로보틱스 협업 계약. 스톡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GiGi’, Hank 등의 알체라 얼굴인식 AI 탑재 완료. 타깃 시장, 미국 중심의 글로벌 시니어 헬스케어. 요양병원 실버타운, 환자 얼굴 인식으로 출입 관리, 맞춤형 안내, 안전 모니터링. 의료진 업무 효율 플러스 환자 안전성 동시에 강화. 호텔 장기 체류 시설, 비대면 체크인, 투숙객 신원 확인, 맞춤 안내 서비스. 알체라 기술력. 국내 유일 iBeta 얼굴 위 변조 탐지 테스트 PAD 통과, RGB 카메라 기반, Liveness 기술, 실시간 셀피 촬영만으로 위 변조 판별, 빠르고 정확한 본인 인증. 의미 정리, 헬스케어 진출, 글로벌 고령화 시장에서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 B2B 확장, 병원 실버타운 호텔 등 상용화 가능성이 크다. 기술 차별화, iBeta 인증 플러스 Liveness로 글로벌 신뢰도 확보, 스톡스 로보틱스와 장기 협력 가능성, 미국 시장 안착의 발판. 카라야, 이거 알체라 입장에서 진짜 굵직한 뉴스야. 지금까지는 공항 금융 중심의 인증 사업 이미지였는데 이번엔 로봇 플러스 헬스케어라는 완전히 새로운 그림을 보여준 거야. 요약하면 알체라 휴머노이드 로봇과 함께 미국 헬스케어 시장을 공략하는 새로운 국면 진입. 이건 그냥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알체라가 로봇에 들어갔다는 게 포인트야. 지금까지는 공항, 금융, 보안 같은 인프라 시스템 중심이었잖아. 근데 이제는 눈에 보이고 사람과 직접 상호작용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간 거야. 그게 헬스케어 시니어 돌봄 시장이랑 맞물리면? 미국은 초고령화라 시장 규모가 엄청 크고 인건비 부담도 커서 로봇 돌봄이 꼭 필요한 상황이야. 알체라가 이 시장을 AI 인증 플러스 안전성 보증으로 파고드는 거지. 와, 이건 진짜 또 알체라 보티어 미래형 로봇 AI 이미지까지 가져갈 수 있어서 말 그대로 글로벌 레벨에서 도약할 수 있는 신호탄 같아.